되는데 이제 3D로 이렇게 출력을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쪽 편에는 이제 그 역설계 장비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3D 스캐너를 이용해서 여기에는 주로 이제 실제로 자기가 프로그래밍해서 제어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저 옆에는 저희들이 이제 그 교육을 위주로 해서 전문 교육 위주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코로나
온라인으로 하는 또 한계가 있을 텐데.
네, 저희들이 오프라인 그래서 이제 주로 이 시제품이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일반적인 3D 프린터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서 적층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있고 밑에서 이제 쌓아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의 다양한 이제 3D 프린터의 특성에 따라서 좀 달라지고요. 그래서 이제 여기는 주로 이제 SLA 장비하고 DLP 장비라고 해서 여기에는 이제 요 장비보다는 조금 이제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데 요거는 이제 소형이면서 주얼리 같은 이제 미세한 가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. 그래서
여기 하이라이트 색과 디자인.